으아! 미안, 미안.
구독, 좋아요, 해지니야 튜브.
혜진, 아빠 일할 게 너무 많거든? 곰돌이랑 여기서 좀 놀고 있어.
응?
아빠 일 좀 하고 올게.
응?
어?
얘는 여기 들어있어.
아빠는 일 좀 하고 있을게.
응. 왜? 별관이구만. 아빠, 곰돌이 좀 고쳐줘.
어. 아, 곰돌이? 아빠 지금 일이 너무 바빠서 조금 이따 고쳐줄게. 알았어, 좀 이따가 이거 다 하고 고쳐줄게. 아, 거의 다 했어. 잠깐만 기다려. 아, 금방 해줄게. 금방 해줄게. 거의 다 했어.
아빠, 곰돌이 안 고쳐준대. 간호사 언니가 고쳐준대. 아빠, 나 졸려서 먼저 잘게.
어. 아, 졸려?
어.
아빠는 일이 아직 많이 남아서 좀 더 일을 해야 되니까 혜진이 먼저 자. 아빠 이거 일 끝나고 곰돌이 고쳐줄게. 먼저 가서 자.
응.
응. 어, 어. 으아! 미안, 미안. 벨라 소환!
다 고쳤다.